카메라 세팅이 끝났다. Hey, hey!
쏘디, 비보이 쏘디! 비보이 월소! 오케이, 세션 B의 무대였습니다. 워! 가운데로 좀 오세요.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지금 모자에 머리카락이 잔뜩 꼈습니다. 확인해주세요. 다른 이의 머리카락이 있어요. 어떤 분께서 인터뷰를 하실지. 세장님 오시오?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학생 팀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각자의 사회 위치에서 자기 일을 하면서 춤을 즐기고 있는 비보이 크루 세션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생각보다 사회적 위치들이 다 있으신 분들이었군요. <laughs> 좋아요. 세션비는 또 소울라이와도 인연이 깊습니다. 그렇죠? 이번이 몇 번째죠?
이제 오늘 MC 보는 경고 형이 네 번째 하는데 세션비가 거기서 세 번 참여해서 네, 했죠.
아, 맞습니다. 소울라이를 특히 좀 이렇게 더 가깝게 지내, 소울라이가 특히 가깝게 지내고 좀 이렇게 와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경고 형이 불러주셔서 그런지 경고 형 할 때마다 <laughs>
죄송한데, 진짜 죄송한데 저는 섭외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소울라이 분들이 하신 건데
네, 솔라에서 좋은 기회로 매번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저희는 감사하게 올 따름이고요. 네.
지금 왜 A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다른 여대에서도 술을 빽빽하게 가기 때문이죠. 근데 또 소울라이 때 더 많은 에너지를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세션비가. 네, 저도 참 열심히 하고 있고.
그럼.
네, 내년에도 불러달란 말입니다.
그렇죠. <laughs>
자, 세션비는 어떻게 홍보할 게 있나요?
저희는 이제 요새 좀 공연을 많이 다니고 있어요. 이제 그래서 오늘 이제 Soully 있고 다음 주에 고려대 공연이 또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내일 유디챔에 참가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그냥 이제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최근에 지진 때문에 수능이 미뤄졌잖아요.
battler로서.
그래서 그 수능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이제 선생님을 뽑는 시험이 임용고시가 다음 주 주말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 팀 리더 형이 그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고 그 형이 돌아와서 내년에 좀 더 좋은 에너지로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작스레 이 자리가 헌정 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요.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SessionB 고생하셨어요.